노후파산 남의 얘기일까? 노후를 망치는 세 가지 착각 신과대화. 사실 노후는 마냥 남의 이야기인 것 같았는데 유유 슬프게도 곧 마흔. 노후는 더 이상 막연한 미래가 아니다. 게다가 나는 십 년 내로 은퇴할 계획을 가진 파이어족이라서 그런지 히읗히읗. 노후에 대한 이야기가 더욱 인상 깊게 다가왔다. 일본과 우리나라의 비교를 많이 하셨는데 현재 세계 최고 고령화 국가인 일본의 노인들이 의외로 재무 상황은 제법 탄탄하다고 한다. 일단 과거 고성장기를 보냈기 때문에 돈 모으기가 수월했고 육십 세까지는 웬만해서 잘릴 일도 없었다. 게다가 연금 제도가 우리보다 우수하기 때문에 젊은 시절 직장 생활만 제대로 했다면 월 이백만 원 정도는 연금으로 수령한다고 한다. 하지만 그럼에도 육십오 세 이상 독거노인 육백삼십만 명 중 거의 삼십 퍼센트인 무려 이백만 명이 파산했다고 유유. 일본이 이 정도인데 우리는 어떻게 될까? 프랑스가 초고령 사회로 가는데 백오십 년이 걸렸는데 일본은 지난 삼십오 년간 너무나 급속도로 진행되어 잃어버린 삼십 년과 같은 경제 침체를 겪었다. 우리는 이게 이십육 년 일본보다도 삼십오 퍼센트 더 빠르다. 프랑스보다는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빠르다. 유유. 천구백육십 년생이 무려 백십만 명 수준인데 올해 이천이십 년 신생아는 이십만 명대로 내려간다. 노인 세대 대비해서 무려 삼십사 배나 적다. 몇 년 뒤에는 십만 명대로 떨어질지도 모르겠다. 유유. 고령화 속도가 빨라도 너무 빠르다. 흔히 노후를 위해서 삼 층 연금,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을 잘 준비하라고 하는데 우리는 일본에 비해서 이게 너무 부실하다. 일단 전 세계에서 가장 극심한 역피라미드 인구구조는 국민연금과 건강보험의 재정을 악화시킨다. 사실상 윗세대가 아랫세대를 착취하는 폰지 사기와 다름없다. 향후 국민연금은 고갈될 수밖에 없는데 결국 매달 월급에서 떼는 청년들의 연금 보험료를 올리거나 노인들에게 주는 연금 수령액을 깎는 수밖에 없다. 아마 둘 다 이루어질 듯한데 노인층과 청년층 모두에게 엄청난 반발이 일어날 것이다. 지금 신생아보다 무려 삼십사 배나 인구수가 많은 베이비부머 세대에게 보험료를 더 걷었어야 했는데 유유 결국 표 때문에 개혁하지 못했다. 그 부담은 후세대가 져야 한다. 유유. 퇴직연금도 허술하기 짝이 없다. 아직 가입하지 않은 중소기업이 너무 많다. 우리 회사도 가입 안 시켜준다.
유유. 그나마 퇴직연금에 가입한 사람들도 자기 연금에 관심이 없다. 자기 연금이 디씨인지 디비인지 모르는 사람도 많다. 디씨인데 어떻게 투자되는지 모르는 인간도 대부분. 그래서 수십 년간의 장기 상품인 퇴직연금에 주식에 투자하는 비율은 오 퍼센트도 채 되지 않는다. 그래서 연수익률은 매년 일 퍼센트대 유유참. 게다가 퇴직연금이란 말 그대로 은퇴 후 노후자금으로 사용해야 하는 건데 대부분은 그냥 중간에 목돈으로 찾아 써버린다. 집 사거나 치킨집 차리거나 유유. 개인연금 시장도 너무나 취약하다. 거의 보험 설계사들이 쥐락펴락하는 시장이다. 나 또한 이십 대 때 아버지 친구 보험 아줌마에게 속아서 채권형 펀드 의무가입 팔십 퍼센트 변액연금에 가입했다. 수익률 십이 퍼센트. 나중에 엄청난 손실을 보고 해지했다. 세금 혜택이 큰 연금저축이라는 좋은 제도도 있지만 연금저축보험이라는 이율 십이 퍼센트대의 보험사 저축만 가입하는 사람들도 대부분 유유. 해지하면 또 페널티로 수수료 엄청 떼어간다. 아무리 생각해도 보험사는 진짜 도둑놈들 같다. 정리하자면 우리는 일명 삼 층 연금이라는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셋 모두 부실하고 취약하다. 유유. 국민들의 금융문맹률이 너무 심한 것도 문제고 선진국 은퇴자들의 수입원은 주로 연금이지만 우리는 연금 소득이 불과 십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그나마 공무원, 선생님, 군인 출신뿐 유유. 이 세 연금도 모두 적자라 추후 재정이 걱정된다. 우리나라는 향후 부동산도 큰 문제인데 일본은 퇴직할 때 집에 대한 빚이 거의 없다고 한다. 이십, 삼십 대 빚이 가장 많지만 퇴직할 무렵은 오 퍼센트 정도로 거의 다 갚은 상태. 하지만 우리는 계속 큰 집으로 옮기기 때문에 퇴직할 무렵에도 집에 대한 부채가 엄청나게 많다. 진행자인 김동완 소장 말대로 대부분 그냥 은행집이다. 행여나 집값이 떨어지면 하우스푸어의 염려가 한국은 너무 크다. 일본은 부모가 죽을 때 남긴 집을 아무도 상속받지 않으려 해서 집값도 안 오르고 받아봤자 세금만 나오니까 시장에 내놔도 팔리지가 않고 유유. 결국 오백만 원 얹어준다고 하니 그제서야 연락이 온다고 한다. 삼억 후반에 이십팔 평 집이 십 분에 한 토막 나서 삼십사천만 원 하는 경우도 많다고 한다. 그래도 빚이 없으니 그냥 죽을 때까지 살지 뭐. 라는 초연한 사람이 많다고 히읗히읗. 하지만 한국은 다르다.
빚이 너무 많다. 물론 일본처럼 십 분에 한 토막 나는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이천삼십 년 뒤 생각처럼 집값이 오르지 못했을 때 경제나 소비에 미치는 충격이 너무 크다. 사실상 전 국민이 자산 대부분을 부동산에 몰빵하고 있으니 지금 태어나는 아이들보다 삼십사 배나 많은 베이비부머 세대가 이천삼십 년 뒤 죽고 나면 그 자녀나 손자 세대가 집을 두 채씩 물려받아도 집은 남아돈다. 일본처럼 우리도 집에 대한 생각을 좀 바꿔야 한다고. 그러자 김동완 소장이 히읗히읗. 아니 그럼 지난 몇 년간 집값이 이렇게 오른 건 뭐냐고 묻자 히읗히읗. 강창희 대표는 급작스러운 저금리와 부동산은 불패라는 사람들의 믿음, 분위기 때문이라고. 강창희 대표의 말에 공감이 가기도 하지만 우리나라의 부동산은 좀 다를 것 같기도 하고, 아, 부동산과 대중의 관계는 정말 예측할 수 없는 것 같다. 뭐가 되었든 여러모로 지금 일본을 걱정할 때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심각하게 걱정해야 된다. 이렇게나 심각한 상황 속에서 노후 파산을 피하려면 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대표님이 여러 좋은 말씀들을 해주셨지만 가장 와 닿았던 말은 바로 절약하기다. 특별한 비법이나 투자 방법 따위는 없다. 히읗히읗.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는 법. 우리는 정말 고성장한 특별한 시기에 살아왔기 때문에 잘 느끼지 못하지만 선진국 사람들이 볼 때 과소비와 낭비가 너무 심하다고 한다. 졸리 대표도 처음 한국에 와서 이렇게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는 나라에 이십 대, 삼십 대가 다 차를 끌고 다녀서 놀랬다고 한 것처럼 히읗히읗. 의외로 소비 성향이 너무 높다는 것. 특히 자녀 교육에 너무 많은 돈을 쏟아붓는다. 그렇게 자녀 교육에 노후 자금까지 다 쏟아부었는데 결국 자녀가 잘 안 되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십 년 뒤 자녀와의 대화. 부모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노후 준비할 돈까지 다 너에게 투자했는데 자녀 내가 공부하기 싫다고 했죠? 왜 그랬어요? 결혼 자금, 사업 자금도 못 도와주면서 내 주위 남자들은 솔직히 다 비슷하다. 굳이 자녀 교육에 많은 돈을 쏟아부어야 할까? 의문을 가진다. 하지만 그걸 와이프에게 말하게 되면 와이프 알, 당신은 빠져. 다행히 요즘은 자녀 교육에 너무 올인하는 것에 부정적인 여자분들도 많아졌다고 한다.
가장 신경 쓰지 말아야 될 말은 남들처럼이다. 결혼할 때 그런 가치관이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야 한다고. 만약 이십 년 전부터 자녀 교육에 쓸 돈으로 글로벌 일 등 주식이나 이티에프를 사모아줬으면 히읗히읗. 지금 대학생 자녀가 부모보다 부자가 될 수도 있다. 히읗히읗. 그리고 또 하나 인상 깊었던 것은 자신의 본업, 직업이야말로 최고의 투자라는 것이다. 특히 이십 대, 삼십 대에게는 투자하는 데 쓰는 시간보다 자신의 본업에 집중해서 몸값을 올리는 게 더 중요하다. 어릴 때는 자산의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하루 종일 투자에 매달려 있기보다는 본업에 집중하면서 일단 종자돈의 규모를 키우는 게 더 낫다. 나이가 있고 자본이 어느 정도 쌓였다면 그 후부터는 자산 배분을 잘하고 운영을 잘해서 자본을 불려가는 데도 신경 써야 한다. 씁쓸하지만 나도 곧 이걸 더 신경 써야 할 나이가. 유유. 사실상 제로금리 시대다. 은행이자 일 퍼센트. 그러니 연 사 퍼센트 수익만 돼도 훌륭한 편이다. 너무 욕심 부리지도 말자. 그리고 나이가 있다면 일단 체면 가리지 말고 허드렛 일이라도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 한다. 무슨 일을 하든 얼마를 받든 일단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 자체가 좋은 거다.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더 좋겠지? 그러니 이건 미리 미리 준비를 해야 한다. 그래서 나도 지금 준비 중이다. 히읗히읗. 나야 처자식도 없고 욕심도 별로 없어서 솔직히 노후에 대해 그렇게 걱정하진 않는다. 다만 얼마나 빨리 은퇴하느냐가 중요할 뿐. 하지만 주변을 보면 진짜 노후 준비라곤 일도 못한 사람들이 많아서 참 걱정이다. 집 한 채가 가지고 있는 전 재산이거나 그마저도 아예 없는 사람들도 많고 노후까지 수십 년이 남아있기에 당장 피부에 와닿지는 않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무조건 찾아온다. 준비를 미리 미리 해야 하고 관심을 가져야 한다. 내가 아는 한 부부는 본인들 노후 준비는 하나도 하지 못하고 심지어 자영업이라 국민연금조차 넣지 못했는데 대치동에서 월세 살면서 아들 둘 연세대 보낸 것을 일생의 자랑으로 여기고 있다. 그 아들 둘은 얼마나 숨막힐까. 유유. 부모의 노후를 책임지면서 결혼이나 제대로 할 수 있을까? 미래에 아무런 준비 없이 노후에 힘들어진다 해도 국가나 자녀가 도와주진 않을 것이다. 스스로 준비해야 한다.
아직 늦지 않았다. 요약. 마이너스 우리나라 사람들의 노후 진짜 걱정된다. 마이너스 부동산과 자녀 교육에 몰빵하지 말자. 마이너스 절약과 직업을 갖는 것이 최고의 투자다. 일. 생애 설계에 발목을 잡는 착각들. 마이너스 노후 설계에 발목을 잡는 세 가지 착각이 있는데 그 착각에 빠지게 되면 아무런 의미가 없고 몇 억이 없고 그 착각에 빠지지 않고 미리미리 준비한다면 얼마든지 행복을 찾을 수 있다. 일 많은 사람이 인생의 팔십 이후는 없는 걸로 안다. 마이너스 팔십 이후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 그런데 요즘 유행하는 말 중에 재수 없으면 백이십 살까지 산다는 말이 있다. 많은 사람이 백 살까지 살면서 짧게는 이십삼 년 길게는 십 년 앓으면서 돈 문제, 외로움으로 고생한다. 이 죽음은 갑자기 조용히 오는 게 아니라 긴 병후에 온다. 삼 많은 사람이 자식이 자신의 노후라 생각한다. 마이너스 있는 돈 자식에게 다 퍼붓고 쪽방에 산다. 자녀 리스크가 너무 크다. 이. 일본의 노후 파산. 마이너스 엔에이치케이에서 노후 파산 특집이라는 걸 방영했는데 일본에서 꽤 화제가 됐다. 국내에도 책으로 만들어져 출판된 일본 노인들은 고성장 시기에 직장 생활을 했기 때문에 잘릴 일이 없었다. 우리도 그랬지만 그 당시 일본 노인들은 돈을 빌려서라도 땅 사고 집 사고 주식 사고 사면 올라서 재산 형성을 했다. 또 연금 제도가 일찍 도입되어 우리 식이면 국민연금, 퇴직연금이 있다. 그런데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독거노인이 육백삼십만 명인데 그중 이백만 명이 노후 파산으로 비참한 삶을 살고 있다. 퇴직연금 제도가 있는 회사에서 다녔던 사람들은 상관없는데 그 외는 국민연금밖에 없다. 우리나라와 달리 일본은 국민연금이 일 인당 육십오만 원이 최대다. 부부가 같이 산다면 백삼십만 원, 일까지 하면 그럭저럭 사는데 사별하거나 이혼하면 육십오만 원으로 해결해야 하니까. 현역 시절에는 꿈에도 그렇게 될지 몰랐던 사람들이 노후 파산이라는 거다. 우리는 어떤 가에서 보면 생애 주기 중 재산이 가장 많을 때가 오십 대인데 가구당 평균 자산이 사억 구천만 원 정도 된다. 근데 부채 차입금이 구천삼백만 원쯤, 삼억 구천칠백이 순 자산인데 어떻게 보면 오십 대의 재산이 삼억 구천칠백이면 괜찮지 않나 싶은데 문제는 삼억 삼천 정도가 집이다.
그거 빼고 나면 오천구백 금융자산이 그 정도 남는다. 그걸로 어떻게 삼십 년을 사나. 일본은 연금이라도 있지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중 노령연금을 한 푼이라도 받는 사람이 사십삼 퍼센트다. 월 수령액이 육십만 원 미만이 그중 팔십 퍼센트. 백만 원 이상 받는 사람은 육 점 육 퍼센트. 퇴직연금 이백이십일조 원 납부 금액을 가입자 수로 나눠봤더니 삼천이백만 원이다. 통째로 받아봤자 일 년 생활비도 안 된다. 개인연금은 특별한 사람밖에 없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일본보다 훨씬 힘든 상황이다. 일본의 가정은 빚이 없다. 생애 주기별로 각 가정이 가지고 있는 저축액분 부채액 비율을 낸 거 보니까 일본은 제일 높을 때가 이천삼십 대다. 그 사람들은 삼천삼십오 년 월부로 집을 사다 보니까 빚밖에 없다. 근데 현역 시절에 계속 갚아서 퇴직할 때쯤 되면 빚이 거의 없다. 그러니까 집값이 내려가더라도 살다가 가면 된다. 내 친구가 일본 수도권에 사는데 제일 비쌀 때 삼억 오 육천 되던 이십팔 평 되던 주택이 지금은 삼, 사천이다. 그래도 그 친구는 빚이 없으니 여기서 살다가 죽으면 되지 뭐한다. 짱구 아빠. 유유유. 근데 우리나라는 그 비율을 계산해 보니까 삼십 대가 백팔십일 퍼센트로 제일 높다. 근데 줄질 않고 팔십삼 퍼센트 빚이 계속 있다. 왜 우리는 십오 평, 이십 평, 삼십 평, 삼십오 평 늘리고 은행에 빚내서 집을 사니까. 진행자 그게 은행 집이 내 집이냐? 나중에 빚이 그렇게 남는다. 일본 같은 경우는 하우스 푸어의 염려는 거의 없는데 우리는 만약 그때 집값이 내려가는 날이면 하우스 푸어가 얼마나 늘어나겠는가. 삼. 또 하나 복지 예산으로 베이비붐 세대들을 도와줄 수 없게 돼 있다. 그대로 받았었는데 이 의미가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겠네요. 일본은 베이비붐 기간이 사십칠 년부터 오십이 년까지 육 년 계속됐다. 그 다음부턴 두 명 한 명 떨어졌는데 우리나라는 육백이십오 대도 한창 낳고 그 후 이십육 년간 계속됐다. 그 사람들이 다 퇴직하면 그 후에 저출산 세대가 어떻게 부양하겠느냐. 결국 각자 도생해야 하고 그게 안 되면 파산이다. 보통 대졸자들이 많은데 그 사람들을 위해 교육비를 다 퍼부었는데 얼마 전 통계 보니까 육십 퍼센트 이상이 자녀 교육비, 결혼 비용에 투자해서 파산할 거라고 한다. 잡코리아가 발표한 자료를 보니 우리나라 퇴직 연령이 오십일 세다. 공기업도 명퇴가 있어서 그런지 오십오 세고 대기업은 사십구 세더라.
육십오 세까지 일하는 직장인 비율은 팔 퍼센트고 퇴직 후 재취업 준비하는 비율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퇴직 대비 준비를 사십 대부터 해야 하는데 첫째는 가격 경제에서 낭비 거품 요인을 제거하는 거다. 사십 년간 고성장 시대를 살아왔기 때문에 우리는 아낀다고 생각하고 의식하지 못하는데 선진국 사람들이 보기엔 우리가 낭비 거품 요인이 많다. 특히 자식들 관련 지축. 이걸 줄여야 우리도 살고 자식들도 산다는 걸 젊어서부터 알아야 한다. 결국은 백 세 시대에는 어떻게든 국민 마이너스 개인 마이너스 퇴직 연금 안 되면 주택연금이라도 최소한의 생활비를 만들어두지 않으면 노후가 괴롭다. 일본 내 각부에서 당신의 주 수입원이 뭡니까? 라는 주제로 발표한 자료를 보니 선진국들은 연금 수입이더라. 칠천팔십 퍼센트가. 근데 우리나라는 십이 퍼센트. 그것도 교사, 군인, 공무원들. 우리나라 노인들은 어떻게 했느냐? 팔십 년대만 해도 자식들이 부양했다. 그게 칠십이 퍼센트. 지금 그게 이십오 퍼센트까지 줄었다. 이미 우리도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다. 십 년쯤 뒤에는 우리도 자식이 도와주는 게 주 수입원인 사람이 선진국처럼 일 퍼센트 미만일 거다. 세계 어느 나라도 자식이 부모의 주 생활비를 도와주는 나라가 없다. 그렇다는 전제하에 준비해야 하는데 그건 사십 대부터 생각하지 않고 줄이지 않으면 안 된다. 사. 그 다음에 또 요즘에 퇴직했는데 퇴직금 이억 받은 걸로 주식 사서 노후 자금 마련할 수 없을까요? 라는 질문. 그거 큰일 난다. 자산관리 전략이 인생 단계별로 삼 단계가 있는데 일. 현역 시절에는 적립해가며 운용하는 단계. 월급 받아 쓰고 남은 건 그걸 적립해가면서 주식도 사고 펀드도 사고. 이 모아둔 돈을 찾아 쓰면서 남은 돈을 운용하는 단계. 문제는 퇴직하고 나서부터다. 그때는 모아둔 돈을 찾아 쓰면서 남은 돈을 운용하는 단계. 세계적인 평균을 보면 모아둔 자금의 사 퍼센트씩 매년 빼쓰고 남은 돈을 혼합형 펀드 등을 이용해 연 삼 퍼센트 수익 내서 가면 오래 갈 수 있다. 가능하면 빼쓰는 걸 덜 빼야 하는데 그러려면 연금 수입이 많아야 한다. 나 같은 경우는 국민연금이 백삼십만 원이고 마누라가 임의가입을 늦게 해서 삼십만 원이고 그러면 빼쓰는 돈이 줄어든다. 그래서 나는 이억의 정기예금보다 한 달에 오십만 원 버는 게 더 크다고 본다.
그리고 지방으로 이전해서 생활비를 줄인다든지 찾았으면서 운용하는 단계에서는 찾는 돈을 어떻게 줄여야 한다. 삼. 나이 팔십 이후. 나이 팔십쯤 되면 삼 단계인데 이때는 예금에 넣고 빼쓰는 거다. 가능한 한 이 단계에서 적게 찾고 삼 단계 예금 넣을 돈을 많이 넣어두고 빼쓰다가 세상을 뜨는데 내 노후자금이 내 수명보다 길어야 하니까. 인출 전략을 잘 세워야 한다. 낭비 and 거품 요인 줄이는 거. 삼 층 연금을 어떻게든 만드는 거. 인출 전략을 잘 세우는 거. 오. 노후의 삼 대 불안이 돈, 건강, 외로움. 이 세트를 최소화하는 게 결국은 일이다. 돈이 되는 일이던 사회공헌이든 다들 일 이야기하면 신경질 낸다. 일 주면 누가 안 하느냐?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해야 하고 일에 대한 생각도 많이 다르다. 나는 사십오 년 전에 일본 도쿄증권 거래소에 연수를 간 적이 있다. 당시 일본 노인 비율이 전체의 팔 퍼센트 시절인데 그때 일본의 노인들은 체면을 버리고 일을 할 준비가 돼 있었다. 하루는 증권거래소 지하에 문서를 보관하는 창고에 노인들이 문서를 정리하고 있었다. 근데 예전엔 회사 임원, 고위 공무원 등 한 자리씩 하던 사람이었다. 그리고 호텔 가보니까 오시에 젊은 직원들이 퇴근하고 할아버지들이 밤 당번으로 교대하더라. 그거 보고 이제는 오래 살아야 하는구나. 그러면 일을 해야 하는데 멋있고 좋은 일은 젊은이들에게 넘겨주고 저런 허드렛 일이라도 해야겠다는 마음가짐이 생겼다. 고령화의 속도라고 하는 면에서 프랑스에서 백오십오 년 동안 진행된 게 일본에선 삼십오 년이었다. 거기에 적응 못하고 일본은 이십 년 넘게 고생했는데 우리는 고령화 속도가 이십 년이더라. 우리는 이십육 년 동안 총알같이 적응하지 않고는 살 수가 없다. 근데 그 적응 중에 주택에 관한 생각, 결혼에 관한 생각, 자녀에 관한 생각을 옛날 생각에서 백팔십 도 바뀌어야 한다. 육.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게 절약이라고 본다. 근데 강의 중에 절약이라고 말하면 다들 실망하더라. 재테크 강의라고 해서 무슨 종목 하나 찍어줄 알았는데 재테크 강의에서 절약 이야기한다고. 근데 이천삼십 년 동안 고성장 시대를 살았기 때문에 우리는 아낀다고 생각하는데 의식하지 못하는데 선진국이 보기엔 낭비 요인, 거품 요인이 많다. 무슨 일 케이엠 가면서 차 끌고 다니고. 우선 예를 들어서 사십 대 후반의 맞벌이 부부 삼 커플을 인터뷰했다. 그중 맞벌이에서 연 일억을 버는 부부가 있었다.
그런데 초육 중이 애들 과외비로 삼천삼백팔십만 원을 쓰더라. 근데 거기에 교재비, 간식비, 등록금 등등 훨씬 더 들어간다. 문제는 일억씩을 육십, 칠십 세까지 벌면 상관없는데 오십 대 초중반이면 끝이다. 주된 직장에서 나온 뒤 다른 직장을 찾으면 먼저 받던 직장의 절반만 받아도 최고다. 근데 애들 대학 들어가면 돈이 더 들고 또 노부모들에게 돈을 주다 보면 억대 연봉을 받던 사람이 중산층에서 탈락한다. 저런 낭비 요인과 거품 요인을 줄여야 하는데 그러려면 부부가 공통된 소신, 인식을 갖는 게 중요하다. 그런 사람들이 강의를 요즘 와서 심각하게 듣고 있는 걸 보면 많이 바뀌는 것 같다. 칠. 또 하나는 이천삼십 대 주식 투자에 대해 말이 많은데 해서 나쁠 건 없다. 하나 생각할 건 샐러리맨이 직장에서 받는 월급, 보너스 그것도 금융자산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걸 버는 인적자산이다. 그래서 이천삼십 대는 인적자본 투자를 제일 우선순위에 두어야 한다고 본다. 자산관리 원칙으로 보면 젊었을 땐 일해서 버는 돈이 점점 늘어나지 않느냐. 그때는 금융자산 투자도 조금 하는 것 말고는 인적 투자 노력을 해야 하고 퇴직 무렵에 가면 그때 사실을 자산관리의 중요성이 커진다. 젊은 시절에 열심히 투자하고 주식에 투자하고 그런 사람이 잘된 사례를 본 적이 없다. 일로 성공하지 않고는 투자에 성공하더라도 불안정하더라. 자기 개발, 일에 소홀히 하고 주식 투자를 하더라도 그게 오래가지 않더라. 이천삼십 대는 삼 층 연금을 가입하고 또 돈이 남으면 펀드를 하는 거고, 퇴직연금 중에 자기 퇴직연금을 매달 내는데 그게 디씨로 가고 있는데 그걸 살펴보지 않는 사람이 십 퍼센트더라. 제대로 된 나라에선 그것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펀드로 가 있고 그중 육십삼 퍼센트가 처음 펀드 투자의 계기가 디씨형 연금에 가입하게 되면서 공부를 하게 됐다. 펀드 투자에 대한 지식을 쌓아서 남은 돈으로 펀드를 한다. 그 일을 하게 되면 시간 소요가 없다. 자산관리, 재산 불리기를 하면서도 자기 일을 하게 되는데 어느 종목에 집중하면 자기 본업에 소홀하게 된다. 팔. 가장 큰 투자 엔진은 자신의 직업이다. 그거는 꼭 생각해 봐야 한다. 또 주식을 하더라도 주머니를 세 개를 가져야 한다. 생계형 주머니, 노후 대비 and 자산 대비형 주머니, 트레이딩 주머니.